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아침 예배에 찾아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에게 무엇이 가장 넘쳐 흘러야 할까요? 바로 사랑입니다. 저희를 죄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까지 보여주신 차별 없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묵상하고 배우는 귀한 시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기심이 갈수록 심해진 이 세상에 승리의 복음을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배우도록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이 선포될 때 성령 하나님 함께해 주셔서 새 마음을 받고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듣는 분들 중에 고통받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의 마음에 말씀이 힘이 되어 회복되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진리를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인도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저희가 함께 묵상할 제목은 사랑의 향기로운 전도입니다. 이제 목사님께서 교재를 통해서 권면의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사랑의 전도법에 대해서 좀 나누려고 합니다. 현대인들은 사랑에 굶주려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의 향기가 없으면 복음을 전하기 힘듭니다. 죄에 묶여있는 이 죄인들은 사랑이 부족하다고 말하면서 진리를 거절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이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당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다는 사랑을 보여주어야만 했던 것입니다. 핑계하는 사람들의 입을 막기 위해서는 사랑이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사랑에 대한 문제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삼 장 십이 절 오늘 본문입니다. 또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도 피차간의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아 넘치게 하사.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성경의 진리입니다. 주님을 정말 사랑하면은 우리 속에 사랑이 넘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사랑의 향기를 풍겨야 하는데 먼저 우리 가정과 교회 안에서 먼저 풍겨야 하는 것입니다. 가까운 사람들에게 먼저 사랑이 전해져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저 아프리카에 가고 저 러시아의 깊은 도시에 들어가야만 사랑이 풍겨져 나오는 것이 아니라 사랑은 먼저 나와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전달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녀들이 당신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는 가장 필요로 하는 자들에게 그들의 애정을 베풀어야 한다는 사실을 깨닫기 원하신다. 그들이 고귀하거나 비천하거나 부하거나 가난하거나 간에 같은 신앙을 가진 귀중한 자들을 대할 때 표정이나 말이나 행동에서 어떤 이기심도 나타내지 않아야 한다. 성도 여러분, 이 사랑이 풍기려면은 우리 마음속에 사랑이 있어야겠죠. 그래야 속에 있는 것이 겉으로 나오기 때문입니다. 자, 사랑이 겉으로 나올 때 먼저 이 본문에서 말하기를 같은 신앙을 가진 사람들에게 이 사랑이 전달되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같은 사랑을 가, 같은 신앙을 가진 사람이 누구입니까? 같은 교회 다니는 교인들이겠죠. 같은 신앙 공동체에 있는 형제 자매들입니다. 성도 여러분, 세상 사람을 사랑하기 전에 먼저 교회 안에서 사랑이 전해져야 되는 것입니다. 왜 교회 안에서 사랑이 전해져야 할까요? 왜냐하면 교회에 사랑이 없으면은 사람들이 교회를 존중하지 않습니다. 저 사람들은 진리를 갖고 있는 것 같은데 사랑이 없다 하면 교회에 대해 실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에 반드시 사랑이 먼저 나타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랑이 반드시 있어야만 교회 안에서 신분이나 재산에 따라 사람을 차별하지 않게 되죠. 그래서 교회를 찾아오는 사람들의 영혼에 사랑이 느껴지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만약 이 차별이 교회 안에 나타나면 어떻게 될까요? 교회 안에서도 사람을 차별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교회가 영적으로 죽어가게 되고 그것은 진리를 무력화시키게 되는 것입니다. 참으로 심각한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차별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악인이었을 때에도 여전히 비를 주시고 해를 주시는 것입니다. 세상에 빠져 살던 우리를 빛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차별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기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 것처럼 우리도 사람을 사랑하려면은 사람을 차별하지 말아야 됩니다. 사랑과 배려로 서로를 대해야 합니다. 그런 교회에 성령께서 은혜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자, 본문 읽겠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냉담하고 무관심하게 대하면서 소수의 사람들에게만 친절하게 말하는 것은 사랑이 아닌 이기심이다. 우리 속에 사랑이 있다면 그 사랑은 공평하게 전해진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범하기 쉬운 잘못이 이것이죠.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 나에게 친절한 사람한테만 잘해주는 것입니다. 소수의 특정한 사람에게만 잘해주는 것입니다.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 이기심이라고 지금 본문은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왜 그것을 이기심이라고 할까요? 읽어보겠습니다. 이것은 영혼의 유익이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결코 작용하지 않을 것이다. 우리의 사랑이 다른 사람들은 안중에도 없이 특별한 사람들을 위해 밀봉되어서는 안 된다. 병마개를 따라 그러면 향기가 집안에 가득 차게 될 것이다. 성도 여러분, 교회에서 소수의 사람들과 가까이 지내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물론 나와 마음이 잘 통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을 차별하고 경계선을 느끼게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사랑의 병마개를 따라고 했습니다. 병 속에 있는 사랑의 향기가 밖으로 흘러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성도의 교제입니다. 자, 본문 읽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의의 햇빛을 모아 다른 사람들의 생애에 비추지 않는 자들은 소수의 사람들에게만 베풀려고 이기적으로 비추게 둔 하늘의 은사에 감미롭고 밝은 광선을 조만간 상실하게 될 것이다. 무슨 얘기인가요? 소수의 특정한 사람들에게만 사랑을 베푸는 사람들은 그 가지고 있는 사랑마저도 잃어버리게 될 것이라는 얘기죠. 많은 애정을 소유한 자들은 그 애정을 도움이 필요한 모든 자들에게 베풀 책임을 하나님께 지고 있다. 성도 여러분, 받은 대로 나눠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나눠주어야만 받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도 나누어 주어야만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나누지 않고 쌓아두는 사람은 가진 것도 잃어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도와주고 나눠주는 사람은 계속해서 성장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나눠주고 도와주면서 내가 무엇이 부족한지 알고 배우게 되기 때문이죠. 나눠줘야만 내가 무엇이 부족한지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현대인들은 이 면에 있어서 참 큰 문제를 느끼죠. 나눠주고 도와주는 것을 굉장히 어렵게 느낍니다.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고슴도치 병에 걸려 있습니다. 자, 고슴도치 병이 무엇일까요? 고슴도치 병이란 상처받고 싶지 않아서 나 혼자 살아가는 것입니다. 주지도 않고 받지도 않으면서 나 혼자 살아가겠다는 것이죠. 내 앞가림만 하면서 살겠다는 것입니다. 내가 해야 될 최소한의 의무만 하면서 나를 지키면서 살겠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결국 점점 더 외로워지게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자신을 보호하게 하여 마음의 벽을 세우면은요, 사람들이 가까이 오질 못합니다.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에게는 마음을 열지만 그 외의 사람들에게 선을 긋고 내 앞가림만 하면서 살면 그것은 그리스도인의 삶이 아니라는 것이죠. 자, 예수님의 말을 좀 들어보세요. 마태복음 오 장 사십육, 사십팔 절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육, 사십팔 절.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그렇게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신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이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새겨야 되는 것입니다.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에게 잘해주고 못해주는 사람에게는 무관심하면 그것은 세리와 이방인이라고 했습니다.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에게 잘해주는 것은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그리스도인이 바라보고 전진해야 될 표준이 아닙니다. 자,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들어보세요. 예수님은 우리가 이렇게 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성도 여러분, 어떻게 우리를 미워하고 핍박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을까요? 그 영혼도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받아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사탄의 공격을 받은 피해자들입니다. 나를 미워하는 그 사람도 사탄의 공격을 받았기 때문에 나를 핍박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나눠주고 도와주고 용서하면서 이 세상을 통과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면은 고슴도치병이 사라지고 인생이 풍요로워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사랑 전도법이 아주 사람들에게 전달되는 것입니다. 본문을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사랑하신 것처럼 사랑한다는 것은, 자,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가 사랑한다는 것이 무슨 의미냐? 이렇다는 것입니다. 친절한 말과 즐거운 표정으로 언제 어디서나 이타심을 나타내는 일을 의미한다. 자, 친절한 말과 즐거운 표정, 이런 태도는 어떻게 나갈 수 있을까요? 그것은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사탄의 공격을 받는 피해자로 보아야만 이게 가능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피해자로 보기 때문에 끝없이 사랑을 베푸시는 것입니다. 돌보시는 것입니다. 계속 읽겠습니다. 그들에게 아무것도 주지 못하는 자들에게 이런 애정을 쏟아야 하지만 그런 일은 영혼을 두르는 향기를 남기며 그 결과는 결코 낮게 평가될 수 없다. 자, 이것이 무슨 뜻인가요? 사람들에게 친절한 말과 표정을, 따뜻한 표정을 나눠주고 그렇게 하면 그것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향기로 남겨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한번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향기로 남아서 영향을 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가치가 있다는 것이죠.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그것들을 받아들이는 자들뿐 아니라 주는 자들에게도 축복이 된다. 왜냐하면 그것들을 주는 자에게도 반응하기 때문이다. 참된 사랑은 하늘에 기원을 둔 귀중한 요소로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는데 비례하여 향기가 증가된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들의 영혼은 순결하고 향기로운 분위기로 둘러싸일 것이다. 자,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우리의 영혼이 순결하고 향기로운 분위기로 둘러싸이게 될까요? 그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와 목적이 하늘에 맞춰주어 있어야만 가능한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이 세상에서 다툴 필요가 없고 경쟁할 필요도 없고 사람들과 충돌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모든 것을 던지게 되는 것입니다. 마음의 여유와 풍요로움을 갖고 사람들을 대하게 됩니다. 하나님께 집중하게 되는 것입니다.
피곤하고 지친 영혼들은 그런 사람들을 볼 때 이끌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문단을 읽겠습니다. 자기 영혼의 굶주림을 숨기는 자들이 있다. 자, 성도 여러분, 현대인들은 누구나 자신이 갖고 있는 영혼의 굶주림을 숨기고 다닙니다. 왜 그럴까요? 자존심이 있기 때문이죠. 내 어떤 필요나 내 굶주림을 표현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속으로는 힘들어서 외로워서 죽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읽어보죠. 이러한 자들은 부드러운 말이나 친절한 안부의 말에도 큰 도움을 얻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값없이 풍성하게 부여하신 하늘의 은사들은 우리의 영향권 내에 들어오는 모든 자에게 값없이 차례로 부여되어야 한다. 그렇게 해서 우리는 하늘에서 기원한 사랑을 나타낸다. 그 사랑은 다른 사람들을 축복하는 일에 값없이 사용될 때 증가하게 될 것이다. 그리하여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 성도 여러분, 이 사랑의 향기는 어떤 큰 희생을 하고 큰 봉사를 할 때만 나오는 것이 아니죠. 우리가 던지는 따뜻한 마음, 따뜻한 말, 다정한 태도, 이런 것에서 사랑의 향기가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작은 배려가 힘들고 고달픈 영혼들에게 큰 위로와 용기를 줄 수 있습니다. 이것은 돈이 전혀 들지 않는 것이죠. 무한히 사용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아내의 손을 따뜻하게 잡아주는 것 사랑입니다. 남편의 등을 따뜻하게 두드려주는 것 사랑입니다. 자녀들에게 고맙다는 말을 해주는 것 사랑입니다. 마음에 생각나는 교우들에게 전화를 해서 위로해주는 것, 그것도 사랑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마치면서 사도 베드로의 말씀을 좀 나누고 싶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오늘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성도 여러분, 베드로는 거짓 없는 사랑을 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형제에게 거짓 없는 사랑을 나누는 것이 어떤 것일까요? 베드로는 지금 먼저 진리에 순종해서 영혼을 깨끗하게 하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진리에 순종하면 왜 영혼이 깨끗하게 될까요? 마음의 우상을 섬기지 않고 마음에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않는 사람은 순결한 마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나누지 않는 마음으로 주님께 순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의 영혼은 순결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등지고 있으면서 마음속에 죄를 붙잡고 있으면서 얼굴 표정으로 말로 친절과 부드러움을 베푸는 것이 그것이 사랑이 아니라 거짓 없는 사랑을 하라는 것입니다. 순결한 영혼으로 사랑을 나눠주라는 것입니다. 그걸, 그래야만 나도 구원받고 그 상대방에도 구원이 전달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거짓 없는 사랑, 순결한 영혼을 가진 사람들은 형제들을 거칠애로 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일할 때, 주변의 영혼들을 대할 때 진심으로 거짓이 없이 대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참된 사랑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랑은 감정이 아닙니다. 사랑은 단순한 얼굴 표정과 말투가 아닙니다. 사랑은 진리에 순종해서 그 영혼이 순결하게 된 영혼들에게 나오는 말과 행동입니다. 이런 사랑을 나누는 사람들이 거듭난 성도이고 세상에서 찾을 수 없는 사랑을 나누는 사람들이죠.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빛과 진리에 순종해서, 마음으로 순종해서 가족과 우리 주변의 영혼들에게, 성도들에게 거짓 없는 말과 행동을 나누게 되기를 제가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도 저희의 마음과 저희의 생애를 주 앞에 드립니다. 저희의 마음이 나뉘지 않는 마음으로 주님께 바쳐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희가 주님을 사랑할 때 온 마음을 다해서 사랑해서 주님의 사랑이 저희의 마음속에 퍼부어지고 그 사랑이 성령을 통해서 저희 주변에 향기가 돼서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세우는 일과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일에 있어서 소홀히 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저희의 영혼이 순결해져서 거짓 없는 형제 사랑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저희가 주께 나갈 때 순결한 마음과 깨끗한 마음으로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는 형제 자매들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오늘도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주께서 주시는 평안과 하늘의 사랑을 마음에 품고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기도드립니다. 아멘.
Be not dismayed, whate'er betide, God will take care of you. Beneath His wings of love abide, God will take care of you. God will take care of you through every day or all the way. He will take care of you. God will take care, take care of you.
Through days of toil when heart doth fail,
God will take care of
When dangers fierce your path assail,
God will take care of you. God will take care of you through every day or all the way. He will take care of you. God will take care, take care of you. All you may need, He will provide.
God will take care of you.
Nothing you ask will be denied.
God will take care of you. God will take care of you through every day or all the way. He will take care of you. God will take care of you.
No matter what may be the test, God will take care of you. Lean weary one upon his breast, God will take care of you. God will take care of you through every day or all the way. He will take care of you. God will take care, take care of you.